안녕 젊은이들, 오늘도 사신 키우기인데 그때 여기 180층을 홀리붐 풀각이 되면은 돌아보기로 했었는데 풀각이 됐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스킬 바꿔가지고 요쯤에서 마공 트리로 전환을 할 수 있는지 그것도 한번 봅시다. 그것을 위해서 일단 요 마력으로 찍어줍시다. 오케이, 다 찍었고 이게 100% 넘어가도 계속 찍히더라고요. 아, 코스튬도 바꿔줘야 되는데, 야, 이거 무진장 안 나오는데 일단 해보자. 야, 드디어 나왔는데 물공보다 약하네. 일단 이렇게 하고 스킬 초기화 해볼게요. 다 바꿔줬고 능력치는 마력 1778조네요. 가봅시다. 신등급 장비 4개. 탓, 탓, 탓. 야, 피가 달긴 다네. 오케이. 예, 75초 남기고 클리어. 이제 쭉쭉 밀어보면 되겠죠. 가봅시다. 어? 야, 이거 마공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빡센데. 181층에서 딜이 딸리네요. 야, 한층, 이야, 한층. 용이나 한번 해볼까? 지금 5초 남기고 소멸했는데 582억이네요. 오호. 사냥터도 한번 가볼까요? 매지션 병사. 여기가 한 방에 안 나는구나. 그렇다면 여기는 어떤가? 여기도 한 방에 안 나는 것 같죠? 그렇구나. <laughs> 오, 되게 마공 트리에 대해서 굉장히 좀 기대도 많이 하고 했는데, 야, 이게 손가락도 고강이어야 되고 <laughs> 아무튼 이 스킬 쓰는 그런 순서도 굉장히 손에 익어야 하는 것 같아요. 처음 해보기에는 좀 어렵고 적응이 필요하다. 그럼 다시 물공으로 바꿔가지고 탑도 오르고 용도 잡아보고 해봅시다. 다시 물공으로 다 바꿔줬고 가봅시다. 181층. 야, 100초 남기고 클리어? 야, 이렇게 차이 난다고? 세팅 문제겠죠, 아무래도. 이것도 굉장히 차이 나고, 펜던트도 이렇게 차이가 나고, 능력치도 이렇게 차이가 다 많이 나기 때문에, 아, 생각보다 많이 차이 나네요. 분만 찍으면은 마력으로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야, 이것도 3400조 대 아까 1700조 정도 됐었죠. 와, 그렇구나. 아직 마공으로 가지 못하는 거였구나. 나는 아직 준비가 덜 돼 있던 거였구나. 일단은 탑 마저 오르도록 할게요. 야, 지금 192층에서 막혔는데, 야, 여기 세네요. 그렇다면은 해줄 게 있죠. 요거 업글 해주고, 또 쟤가 스턴을 거는 게 문제니까 코스튬도 상태 이상으로 용알 좀 받아서 spec up 좀 해주고요. 4572조까지 올랐고요. 여기서 이 불스를 재물에다 써주면 되겠죠. 마공트리로 가려고 좀 아껴뒀던 건데 그냥 여기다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갈 때가 아니니까. 자, 다 올려서 133, 134, 128, 129 이렇게 됐네요. 능력치는 5391조까지 올랐고, 아, 또 올라가야지. 이번엔 깨겠지. 와, 저렇게 뻘개지면은 애가 회피가 겁나 많이 뜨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야, 그래도 이거는 깨겠네. 와, 깼다 깼다. 오케이. 답은 질찍누. 맞아. 좀 더 올라가도록 할게요. 아니, 지금 200층에 도착을 했는데 이 여자애, 아, <laughs> 야, 아픈 추억이 있는 그 한 마리씩 잡아야 하는 그 녀석이네요. 근데 한 마리만 등장하는 것 같고 졸개들 등장하네요. 어려울 것 같은데 도전해봅시다. 아, 난이도 꽤 있어가지고 딜찍누가 돼야 될 것 같은데 과연. 와, 피다는 거 봐. 오, 화면이 하나도 안 보여. 야, 이건 또 <laughs> 아니, 이건 또 어떻게 깨는 거야? 와, 쟤 피 거의 안 달았는데? 이건 또 뭔가요? 와, 대박. 야, 이거 피도 4분의 1 달았네. 등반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야, 또 이 재물 올리고 용이나 잡아봐야 되겠죠? 또 다 올려서 145, 141, 136, 142 이렇게 됐네요. 물공 5996조로 용 때려봅시다. 아, 역시 이 손에 익은 편안함. 우와, <laughs> 1000억 돌파. 대박. 뭐야 이거? 초대박인데? 나 각성해야 되나? 아니면 다크 홀리붐을 가야 되나? 이거 상향 소식 있었으니까, 아, 다크 홀리붐으로 가야 되겠네요. 야, 이거 랭킹 너무 궁금해지는데? 아, 아하. <laughs> 와우. 2800.
어마어마하네요. 볼 때마다 대박이다 진짜. 일단 사냥터 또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이제 이 데몬 드래곤 그냥 잡겠지? 쭉 보고 있는데, 오, 데몬 드래곤도 굉장히 쉽게 잡는 느낌이죠. 오, 좋았어. 그럼 이제 컬렉작도 이 갑옷이랑 저주받은 지팡이 해야 되니까 데몬 드래곤 로얄 비숍 여기서 방치하면 되겠네요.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기대를 품고 마공으로 갈아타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제 손가락도 그렇고 제 능력치도 그렇고 모두 이룬 것 같죠. 랭킹은 일단 나오는 대로 맨 마지막에 첨부하겠습니다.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끝! 아, 핫타임이구나. 요럴 때는 여기가 아니지. 자, 랭킹이 나왔는지 봅시다. 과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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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야, 이야, 진짜 1073억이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여태까지 과거를 되짚어 봤을 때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치인데, 이야, 이야. <laughs> 진짜 이 게임에는 고수분들이 굉장히 많군요. 하긴 저번 주에도 꽤나 높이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결과를 보면은 점점 떨어지고 있죠. 야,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그래도 1000개 감옥을 오르는 거는 보상도 쏠쏠하고 굉장히 신나는 일이죠. 저 마의 200층 혹시 또 공략 알고 계시는 분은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답이 뭘까요? 굉장히 <laughs> 궁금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